고속도로 생중계 방송입니다. 오늘은 2025년 12월 31일 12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고속도로는 대체로 한산한 편이네요. 저희는 지금 고속도로 옆길에 나와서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합덕 당진으로 들어가는 길이군요. 여기는 지금 당진에서 나오는 길인가 봐요. 12월 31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름이가 보는 시선에서 고속도로는 어떤 모습일까요? 뭐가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여름이는 지금 잘 안 보이는 상태라서 차가 지나가는지 느낌으로는 알겠죠. 뭐가 지나가긴 하고 있구나. 알겠죠? 와, 벌써 25년 12월 31일 마지막 날이라니. 내 25년에는 무엇을 했던가 다시 생각해보게 하는 날인데요. 그냥 별탈 없이 무사히 지나간 것에 대한 감사죠. 그리고 한 해 동안 무슨 일을 했건 놀았던 일을 했던 쉬지 않고 달려온 모든 사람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나 또한 수고 많았고요. 12월 31일 고속도로 근처에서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여름이도 이상입니다.